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제 새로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저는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제안과 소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고 꿈이 현실로 코딩되는 실리콘 밸리 중심부의 이야기를 즐겼습니다. 저는 에멀리가 끝없는 가능성의 세계에 깊이 빠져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의 내 경력에 대한 나의 헌신은 나를 성공의 정점으로 인도하는 흔들리지 않는 신호였습니다. 나는 내 앞에 있는 기업의 사다리가 도전을 나타내는 각 단계가 가파르다고 절박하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거의 극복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항상 나의 확고한 지지자였던 한 사람에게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내 남편 앨릭스는 작지만 야심찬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했습니다. 그의 일에 대한 그의 열정은 분명했지만 tech giants가 크게 어렴풋이 보였던 실리콘밸리에서 그의 노력은 종종 Whispers in a Storm처럼 느껴졌습니다. 나 자신의 야망에 너무 사로잡혀 우리 사이의 거리가 점점 커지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함. 코드와 마감일에 너무 눈이 멀어 늦은 밤과 주말에 일할 때 앨릭스의 눈에 있는 외로움을 볼 수 없었음. 앨릭스는 공감과 이해가 공허함을 채웠던 동료인 제너와 함께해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내가 없는 동안 상호 존중과 공유된 도전을 바탕으로 구축된 그들의 직업적 관계는 점차 더 개인적인 것으로 발전했습니다. 제너의 존재는 앨릭스에게 유향이 되었습니다. 고독은 우리의 닳아빠진 연결의 현실로부터의 은밀한 탈출구입니다. 진실. 알렉스의 고백은 산산이 부서졌다. 우리의 완벽한 삶에 대한 깨지기 쉬운 환상. 제나와의 관계에 대한 인정은 나를 칼날처럼 꿰뚫었다. 모든 단어는 우리가 수년에 걸쳐 쌓아온 신뢰의 기초에 타격을 입혔다. 야망. 알렉스가 내 눈앞에 서 있을 때 우리의 사랑과 동반자 관계에 화폐로 지불된 대가 후회와 죄책감의 소란. 나는 감정의 maelstrom과 씨름했습니다. 배신, 분노, 슬픔, 이 모든 것이 내 부주의에 대한 깨달음과 얽혀 우리 결혼 생활이 위기에 이르렀습니다. 실리콘밸리의 별들 속에 쓰여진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벼랑의 교차점. 이제 방치와 배신의 상처를 안고 알렉스 사건의 공개로 표시된 우리 삶의 이 장은 화해의 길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또는 이별은 도전과 성찰의 필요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웃음과 사랑으로 가득 차서 이제 그의 배신의 무게로 메아리쳤다. 나는 거기 서 있었다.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남자가 내 눈앞에서 낯선 사람이 된 것처럼 얼어붙었다. 알렉스, 왜 그럴 수 있니? 내 목소리는 불신과 고통이 뒤섞인 속삭임. 알렉스의 얼굴이 구겨졌다. 평소의 자신감이 연약함으로 대체됐어요. 모르겠어요. 난 외로웠어요. 당신은 항상 일하고 있었어요. 제나 그녀는 거기 있었어요. 사랑에 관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건 실수였어요. 실수였어요. 마음이 아프네요. 우리 결혼은 당신에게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아요. 그는 나에게 한 발짝 다가가달라고 애원했지만 나는 우리 집이 감정의 전쟁터가 된 그 날들에서 우리 사이의 거리가 그 어느 때보다 커졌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대화는 분노와 상처로 엮여 있었고 절박한 이해의 순간이 산재해 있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노력을 잃었습니다. 산산이 부서진 삶의 잔해를 헤쳐나가기 위해 나는 우리가 함께 보낸 세월을 되돌아보며 어디서 모든 것이 잘못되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내 경력은 항상 내 우선순위였지만 우리의 사랑은 그 어떤 어려움도 견딜 만큼 강하다고 순진하게 믿었습니다. 내가 우리를 멀어지게 만들었다는 깨달음은 어느 날 저녁 내가 거실에 애를 앉아있을 때 삼키는 쓰라린 약이었습니다. 나를 조롱했던 우리의 더 행복했던 시절의 기억들. 앨릭스는 조심스럽게 다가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는 속삭임이 거의 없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나는 확신하지 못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은 말은 미안해요, 에밀리. 정말 그렇습니다. 미안하다고 해서 내가 한 일이 고칠 수는 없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난 당신을 잃고 싶지 않아요. 우리를 잃고 싶지 않아요. 그의 말은 진심이었죠. 그의 눈은 나를 찾고 있었어요. 용서의 표시로 그의 목소리의 연약함이 내 안에 무엇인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내가 당신을 다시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알렉스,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기 시작해야 할까요? 그가 내 옆에 앉아 있으면서도 정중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음을 인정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상담 치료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의미라면 직장을 그만둘 것입니다. 다시 시작한다는 생각은 어려웠습니다. 우리 결혼 생활의 기초였던 상황이 흔들리던 방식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핵심이지만 알렉스의 눈을 들여다보면서 나는 사랑에 빠진 남자의 희미한 빛을 보았습니다. 치유로 가는 길은 길고 불확실할 것이지만 그 순간 나는 그것이 내가 함께하기 위해 기꺼이 착수하려는 여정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상담부터 시작하자 마침내 나는 말했어요. 우리 감정의 혼돈 속에서 생명줄 같은 느낌이었죠. 알렉스가 내 손에 손을 뻗었습니다. 그의 손길이 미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침묵 속에 앉아있는 동안 이 일을 바로잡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앞으로의 여정이 우리를 덮쳤지만 고백 이후 처음으로 희망의 빛이 내 안에 불타올랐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아두며 아마도 시간과 노력을 통해 서로에게 돌아갈 길을 찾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상담의 첫 번째 세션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우리 각자는 상처와 배신의 갑옷을 입고 폭풍 속으로 걸어갔습니다. 부드러운 조명과 서로 마주한 두 개의 의자가 있는 방은 마치 경기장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 치료사 해리스 박사는 격동의 상황 속에서 어울리지 않는 듯한 평온함으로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우리의 감정은 당신을 여기로 데려온 이유를 당신 자신의 말로 나누는 것부터 시작합시다. 그녀는 안정된 목소리를 제안했고 앨릭스가 먼저 가도록 제안했습니다. 나는 바람을 피웠고 그는 바닥에 시선을 고정한 채 고백했습니다. 나는 에멀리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고 나는 고치고 싶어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깨뜨린 그의 말이 공중에 무겁게 맴돌았고 내가 말할 차례였다. 고통은 여전히 생생했다. 상처는 신선했다. 나는 배신감을 느꼈다. 우리 결혼 생활에 뭔가 구할 가치가 있는 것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여기에 왔습니다. 해리스 박사는 불륜 후 신뢰와 친밀감을 재건하는 것은 우리의 목소리에 담긴 고통과 의지를 인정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려운 여정이지만 정직한 취약성과 헌신이 있다면 가능합니다. 우리는 방치, 외로움, 그리고 우리를 이 절벽으로 이끈 선택에 맞서 우리 관계의 가장 어두운 구석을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앨릭스는 나의 성공으로 인해 가려진 자신의 부족함에 대한 감정을 공유했고 나는 우리의 감정적 연결을 무시한 것에 대한 죄책감에 직면했습니다. 용서 용서는 잊지 않는 것입니다. 해리스 박사는 성장과 치유의 여지를 허용하기 위해 과거의 소나귀를 풀어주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알렉스가 희망과 두려움으로 숨겨진 목소리를 물었을 때 진정으로 나를 용서해 주실 수 있습니까? 앨릭스, 그것은 하나의 과정이지만 세션을 계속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 사이에 얼어붙은 장벽이 녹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어느 날 저녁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희망과 꿈도 더 공개적으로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감동적인 세션을 마친 후 앨릭스와 나는 우리 뒷마당에 앉아 일몰을 바라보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사이의 침묵은 편안했습니다. 우리가 이룬 진전에 대한 증거입니다. 빅서로의 여행을 기억하십시오. 앨릭스가 침묵을 깨라고 요청했습니다. 나는 기억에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 마음이 빛나다. 우리가 매년 다시 돌아오겠다고 약속한 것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는가. 우리 둘만의 여행을 계획해야 한다. 그는 그의 눈에서 완벽하게 들리는 옛 알렉스의 힌트를 제안했습니다. 나는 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는 데 동의했습니다. 그 몸짓은 느꼈습니다. 자연스러운 치유의 신호. 브리지즈 여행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몇 달 만에 처음으로 나는 낙관적인 느낌을 느꼈습니다. 붕괴의 가장자리에서 비틀거리던 우리 관계는 천천히 재건되고 있었습니다. 앞의 길은 불확실했지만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미래를 향한 발걸음, 우리는 사랑의 이해와 서로에 대한 새로운 헌신으로 결심했습니다. 빅서로의 여행은 믿음의 도약이었습니다. 우리가 구불구불한 해안 도로를 따라 운전하면서 우리 관계의 다른 가장자리를 고치려는 우리의 헌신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우리 오른쪽의 넓은 바다는 우리가 시작한 떠들썩한 여행을 반영하는 것 같았습니다. 공중에는 기대와 불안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우리 각자는 재발견의 가능성에 대해 조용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이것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침묵. 알렉스가 나를 쳐다보며 입술을 만지며 미소를 지었다. 내 기분 좋다. 우리가 그리워졌어. 우리가 예약한 오두막에서는 숨막히는 태평양의 전망을 제공하는 클리프사이드가 내려다 보였어. 우리가 필사적으로 추구했던 성찰과 연결을 위한 완벽한 배경이었어. 우리의 상호작용을 가리던 어색함이 사라지기 시작했고 그날 저녁 우리는 갑판에 앉아 수평선 아래로 지는 해를 바라보며 조심스러운 낙천주의로 바뀌었습니다. 그 순간의 아름다움은 정직함을 불러오는 것 같았고 우리를 갈라놓은 틈 위에 다리를 놓았습니다. 엠 나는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 우리에 대해 많이 생각해왔습니다. 앨릭스는 연약함이 물씬 풍기는 목소리를 시작했습니다. 나는 과거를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당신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건설하고 싶습니다. 그의 말이 내 안에 무언가를 흔들었습니다. 우리 과거의 잔해 속에 있는 희망. 나도 그걸 원해, 알렉스. 하지만 실수로부터 더 강해지려면 실수로부터 배워야 해. 우리는 밤새도록 대화를 나누며 우리의 꿈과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던 사랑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관계의 핵심은 오랫동안 기한이 지난 대화였습니다. 치유와 이해를 향한 한 걸음. 다음 날 우리는 울퉁불퉁한 해안선을 따라 하이킹했습니다. 육체적 노력. 넓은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정상에서 우리가 갔던 정서적 여정에 대한 은유. 알렉스가 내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보세요. 오늘뿐만 아니라 지난 몇 달 동안 갈 길이 멀다는 걸 알지만 나는 우리를 믿습니다. 그의 말에 감동되어 남은 여행 동안 나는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묵상적인 침묵의 기간이 산재된 기쁨의 성찰과 재연결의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빅서에서의 마지막 밤에 우리 경력의 회오리바람과 개인적인 야망에서 간과되었던 뉘앙스와 복잡성을 이해하는 법을 배우면서 서로를 재발견하고 있었습니다. 불 옆에서 알렉스가 진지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자 내 주의가 끌렸다. 에밀리, 과거를 지울 수는 없다는 걸 알지만 여기에서 너에게 약속하고 싶은데 지금은 너의 꿈속에 있는 만큼 너를 응원하기 위해 옆에 있을 것을 약속한다. 나는 내 자신을 쫓습니다. 다시는 침묵이 우리 사이에 벽을 쌓지 않도록 통신할 것을 약속합니다. 그의 말이 상쾌한 밤 공기에 울려 퍼졌습니다.
함께 전진하겠다는 약속을 봉인한 엄숙한 맹세. 알렉스도 내 야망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더 많은 이해를 제공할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 관계의 필요에 따라 우리 사이의 따뜻함을 포용하면서 희망의 등대처럼 느껴졌습니다. 앞으로의 길은 성장을 위한 도전과 기회로 가득 차 불확실했지만 빅서를 떠나 우리의 현실로 돌아가는 동안 삼나는 우리가 이 여정에서 함께 한 평화의 느낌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그랬던 것보다 더 강하고 단결했습니다. 미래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처음으로 우리가 실리콘밸리로 돌아갈 곳이 어디인지 알게 되어 기뻤습니다. 빅 선생님의 고요한 탈출과 기술 허브에 맥동하는 에너지 사이는 완전했지만 서로의 회사에서 찾은 평온함은 일상생활의 분주함 아래 부드러운 저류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 새로 발견된 균형은 깨지기 쉬웠고 주고받는 섬세한 춤이었지만 우리는 그것을 육성하기 위해 그 어느 때보다 더 결심했습니다. 급여의 상당한 인상뿐만 아니라 더 긴 근무 시간과 더 큰 책임을 약속하는 권위 있는 자리로 승진하라는 제의를 받았을 때 진짜 시험이 닥쳤습니다. 그 소식은 흥분과 두려움이 뒤섞인 것을 가져왔습니다. 내가 항상 꿈꿔왔던 기회가 이제 그 전망이 나를 예상치 못한 불안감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가 저녁을 먹으러 앉았을 때 나는 앨릭스와 함께 그 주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새로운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주도하라는 제의를 받았습니다. 나는 그의 반응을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앨릭스 포크를 내려놓으며 잠시 말을 멈췄는데 멋지네요. 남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의 미소는 진심이었지만 그의 눈에서 걱정이 깜박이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무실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마도 주말에도. 나는 결정의 무게를 더했습니다. 나 그는 내 손에 손을 뻗어 부드럽게 쥐었다. 우리는 서로의 꿈을 지지하자고 이야기했지. 그게 내가 원하는 거라면 우리는 성공할 거야. 우리는 단지 균형을 찾는 것에 유의하면 된다. 그의 지지는 흔들리지 않았지만 나는 그 느낌을 떨칠 수 없었다. 불안함. 우리의 과거 실수에 대한 기억이 크게 떠올랐다. 우리 관계를 가린 야망에 대한 경고적인 이야기. 나는 이것을 원하지만 미국을 희생해서가 아니다. 우리는 소통하고 침묵이 우리 사이에 다시 벽을 쌓지 않도록 약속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전 패턴으로 돌아가지 않고 이 작업. 앨릭스는 내 말의 심각성을 이해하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몇 가지 기본 규칙을 정한 다음 우리를 위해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저녁 식사 중에 업무 이메일이나 전화를 하지 않고 한 달에 적어도 한 번은 완전히 쉬는 주말에 우리는 이것을 함께 직면합니다. M대화 표시 전환점. 서로의 직업적 열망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다음 몇 주 동안 우리 경력의 요구 속에서 우리 관계의 우선순위를 정하겠다는 약속은 우리의 결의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저는 도전을 통해 활력을 얻었지만 약속을 염두에 두고 새로운 역할에 뛰어들었습니다. 우리는 앨릭스와 나는 집에서의 조용한 저녁 식사부터 주말 여행에 이르기까지 매 순간을 서로를 위한 순간을 새로운 관계의 기초가 되는 구성 요소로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우리가 함께 저녁 식사를 준비하면서 앨릭스는 내가 시작하려고 생각했던 편안한 침묵을 깨뜨렸습니다. 에이전시의 새로운 프로젝트가 한동안 내 마음속에 떠올랐습니다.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그것에 대해 말해주세요. 지역 신생기업과 비영리 단체의 마케팅 활동을 돕기 위해 우리 자원을 사용하는 지역 사회봉사활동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히 이익을 얻는 것 이상으로 의미 있는 것입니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열정은 전염성이 있었고 나는 그가 믿을 수 없을 만큼 변화를 만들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는 그 남자에 대한 감탄이 치솟는 것을 느꼈습니다. 알렉스는 나를 믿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의 미소가 따뜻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여정은 기회에 대한 모든 압박과 함께 실리콘밸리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균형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기회는 더 이상 야망을 위한 전쟁터가 아니라 무대였습니다. 가을이 실리콘밸리를 금빛으로 물들이고 엠버 앨릭스의 커뮤니티 봉사활동 프로젝트가 개념에서 유형의 선을 위한 힘으로 변화하기 시작하면서 미래를 위한 합작 투자를 위해 우리는 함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한편 에이아이 프로젝트에서 나의 역할, 우리가 설정한 경계를 테스트하는 끊임없는 속도를 점점 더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유지하려고 노력한 균형은 지속적으로 언더 시즈였습니다. 특히 힘든 하루를 보낸 후 어느 날 저녁, 끊임없는 경계가 필요한 섬세한 균형이었습니다. 나는 늦게 집에 돌아와서 앨릭스가 일에 열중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노트북이 열려있고 부엌 테이블에 서류가 흩뿌려져 있는 그 장면은 또 다른 늦은 밤 야망 속에서 서로에 대한 헌신으로 올스가 직면한 도전을 극명하게 일깨워 주었습니다. 앨릭스는 내가 출입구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걱정이 섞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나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내 책임의 무게가 나를 짓누르네. 그래, 프로젝트가 중요한 단계에 있어. 미안해. 우리 계획이 있었던 건 알아. 그 사람은 노트북을 닫았어. 이제 나한테 완전히 집중해. 괜찮아. M 이번 주말에 좀 쉬는 게 어떨지 이해해. 그냥 어딘가로 가. 우리 둘이 함께한 시간을 무시한 것에 대해 느꼈던 죄책감은 그의 이해로 인해 진정되었습니다. 재건된 관계의 힘에 대한 증거입니다. 지친 마음을 뚫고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번 주만큼 많은 지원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렉스 나의 직업적 의무와 개인적인 약속 사이의 긴장이 심화되었고 기한이 가까워졌고 하루가 지날수록 평화로운 주말에 대한 약속이 점점 더 먼 꿈처럼 보였습니다. 목요일 저녁에 프로젝트의 위기가 발생하여 즉각적인 관심을 요구하고 주말 계획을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앨릭스와의 약속을 어길 가능성에 직면했습니다. 나는 내 경력에 대한 요구와 내 마음의 약속 사이에서 갈등을 느꼈습니다. 앨릭스를 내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프로젝트가 차질을 빚었습니다. 이번 주말에 작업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잠시 멈췄고 예전의 분노가 다시 살아나서 실망할 마음을 다잡았지만 앨릭스의 반응은 닳아빠진 신경을 진정시켜 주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아봅시다. 아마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무실에서 저녁 식사를 가져오면 우리는 계획한 대로는 아니더라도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의 제안은 생명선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무실에서 테이크아웃을 하러 옹기종기 모여 있을 때 그 주말에 우리를 갈라놓지 않고 함께 도전하겠다는 우리의 맹세를 상기시켜주는 생명선이었습니다. 내 노트북의 빛이 벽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어 우리 유대의 진정한 힘을 깨달았습니다. 완벽한 순간이 아니라 함께 불완전함을 직면하는 것이 혼돈 속에서 연결될 방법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프로젝트는 결국 적지 않은 덕분에 안정화되었습니다. 앨릭스가 위기에서 벗어날 때 당면한 문제에 대한 예상치 못한 통찰력과 감정적으로 제공한 지원 실현을 통해 강화된 우리 관계 나는 파트너십의 힘을 상기했습니다. 인생의 도전에 손을 맞잡고 회복력을 얻습니다. 우리의 여정 야망과 사랑이 서로 상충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가 실리콘밸리에서 우리 삶의 복잡성을 계속 헤쳐나가면서 의사소통에 대한 이해와 타협하려는 의지가 있으면 두 가지 모두를 존중하는 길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강력하고 단결된 그들을 함께 맞이할 것입니다. 겨울이 실리콘밸리에 내려와 분주한 기술 허브를 드문 냉기로 감싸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관계와 경력 규모의 균형을 맞추려는 우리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앨릭스와 나 사이의 역학은 중추적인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우주에는 우리 여행의 본질을 재정의할 수 있는 마지막 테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진심을 다해 참여한 에이아이 프로젝트는 돌파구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제가 감히 꿈꿔왔던 그 어떤 것보다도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가오는 승리 새로운 사업부를 이끌겠다는 회사의 제안은 대가를 치렀습니다. 뉴욕으로의 이전을 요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 소식은 번개처럼 쳤습니다.
우리가 지금 직면한 교차로를 밝히는 기회는 제 모든 노력의 정점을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기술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지만 앨릭스와 소식을 공유했을 때 내 목소리의 흥분은 임박한 상실감으로 인해 잠잠해졌습니다. 앨릭스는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내가 끝냈을 때 그의 표정은 읽을 수 없었습니다. 방은 무언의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결정의 무게. 우리 둘 다 뉴욕에서 누르더니 마침내 그의 목소리가 차분하면서도 감정이 물씬 풍기는 말을 했어요. 믿을 수 없는 기회인데 우리는 어쩌고 연약한 실처럼 우리 사이에 걸려있는 질문을 했는데요. 당신의 프로젝트는 어떻습니까? Community you're building here. 그는 창가로 걸어가 실리콘 밸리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며 어두워지는 하늘을 배경으로 빛의 태피스트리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그가 나를 향해 돌아서기 시작했고 나는 우리 엠을 믿습니다. 그러나 나는 또한 때때로 사랑이 의미한다고 믿습니다. 허공에 떠도는 말들을 온화하면서도 파괴적인 타격으로 내버려두는 것은 알렉스가 나에게 그와 내 경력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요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길이 갈라질 수 있고 우리의 꿈이 우리를 다른 방향으로 이끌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인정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장거리에서 나와 함께 이사하는 앨릭스에 이르기까지 모든 옵션을 탐색했지만 이전보다 더 가슴 아픈 대화를 나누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그렇게 힘들게 재건된 내 관계의 기초가 그러한 기념비적인 변화의 압력을 견딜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상호 관계였을 때 우리는 분노나 배신이 아니라 서로의 열망에 대한 깊은 사랑과 존중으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가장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도가니에서 키워온 성장과 이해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떠나던 날 집 문간에 서서 우리가 겪은 어려움들, 우리는 우리 사이에 전달된 무수한 감정들을 공유했습니다. 사랑, 슬픔, 감사. 알렉스는 우리 여행의 깊이를 반영하며 내 손을 그의 눈에 잡았습니다. 큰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우리를 하나로 묶어준 사랑과 이제 우리에게 헤어질 수 있는 용기를 준 힘을 부드럽게 일깨워주고 항상 가장 중요한 일로 돌아갈 길을 찾으세요. 엠 나는 눈물을 흘리며 내 시야를 흐리게 했고 당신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앨릭스 I will. 우리가 미지의 세계로 발을 내디딜 때 우리가 서로에게서 배운 것을 공유한 것을 잊지 마세요. 나는 우리 사랑에 대한 기억뿐만 아니라 그것이 나에게 가르쳤던 교훈도 가지고 다녔습니다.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사랑은 때로 포용을 의미합니다. 길이 갈라질 때에도 한때 결합된 두 영혼이 인도하는 빛으로 남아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앞으로의 여행을 위해.